이렇게 한번 출발해보겠습니다. 가격 태그 다 붙일 거야. 옷에다가. 회의 끝내고 이제 저희 저녁 먹으러 가요. 깨끗하게 입은 옷들 중에서 지금 제가 현재 입지 않는 옷들은 다 가지고 갈 거고요. 원피스랑 상의 위주로 챙겨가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여러분. 오늘은 플리마켓 하루 전날이고요. 이번에 제작 상품들, 굿즈들도 가지고 가고 옷들도 다 챙겨가지고 짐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녁에 오늘 최대한 많이 옮겨놓고 내일 한 번 더 가지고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얼른 또 실어보겠습니다. 얼마 전에 소품샵 가서 샀던 테이블보 챙겨가고 가격표 혹시 몰라서 더 가지고 가고요. 잔돈도 준비를 했습니다. <laughs> 잔돈 이게 얼마냐면 총 사십만 원이거든요. 천 원짜리 부족함 혹시 생길까 싶어가지고 좀 많이 넉넉하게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체온계도 준비를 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여러분. 이번에 뽑기를 할 거거든요. 꽝 없는 하트 뽑기판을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일 등부터 오 등까지 뽑으시는 상품을 드릴 거고요. 이번에 준비를 하면서 뽑기 이벤트로 조금 풍성하게 챙겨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 좋아하는 제품들을 지원해줄 수 있는지 요청을 드렸어요. 그래서 아임프롬 피그 스크럽 마스크. 제가 아임프롬 피그 마스크 진짜 좋아하잖아요. 이거랑 아임프롬 허니 마스크도 한번 써볼 수 있게 이렇게 사쉐로 같이 주셨고요. 이거 다 들고 갑니다. 지원해주신 아임프롬 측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올해 에스쁘아랑도 인연이 깊은데 이번에 새로 나온 에스쁘아 프로테일러 비글로우 쿠션 올뉴 올뉴 버전으로 두 가지 색상으로 제품을 지원해주셨거든요. 이걸 챙겨갈 거고 호수가 조금 달라가지고 원하시는 호수로 골라가실 수 있게 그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에스쁘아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또 이렇게 잔뜩 잔뜩 보내주신 라이프레시피 세탁소 티슈. 요건 제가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적은 없고 시딩으로 몇 달 전에 받아가지고 그냥 제가 자취하면서 빨래 돌리고 할 때 사용하는 제품이거든요. 세탁할 때 탈색이나 이염 같은 거 좀 걱정되는 의류들 색상마다 분류를 해가지고 세탁을 하잖아요. 그걸 좀 간편하게 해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형광물질이랑 이염될 수 있는 그런 색상을 흡수해주거든요. 그렇게 쓰기 좋은 제품이에요. 이벤트 상품도 많이 지원해주셔가지고 덕분에 더 풍성한 이벤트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얘도 데리고 갑니다. 내일 와서 마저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디데이 우리끼리 이벤트 플리마켓 오픈 날이고요. 어제 대충 이제 다 거의 다 가지고 갔고 오늘 한 번 더 실어가지고 지금 이제 출발할 거거든요. 한 시 시작이고 저희들끼리 이제 열 시에 미리 모여가지고 조금 준비를 하고 오픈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많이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찍을 수 있는 만큼 열심히 찍어볼게요. 그러면 서둘러 출발해보겠습니다.
이것도 가격표 해가지고 적어야겠다. 이렇게 네 개씩 하면 되겠네? 얘네랑 두 개씩 저 두 개, 네 개.
이벤트 상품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이제 여기서 뽑기를 도와드릴 거예요.
이게 좀 사이즈가 다른데 살았다.
귤도 많이 사두고 이벤트 상품들 다 가지고 왔고 음료랑 핫팩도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번에 완제품 드리게 되면서 프리츠 꿀꺽꿀꺽 콜드브루랑요, 분다버그, 그리고 골드메달 스파클링 음료 이것도 준비를 했습니다. 저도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오늘 이렇게 약간 배색 들어간 셔츠 니트를 입었어요. 옷들 다 걸어놓고 옷이 더 많아가지고 요거는 나중에 옷걸이 생기면 더 추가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테이블에 판매할 수 있게 이거 소품샵에서 사온 거 깔았어요.
이거 열 개 감사합니다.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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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대박.
And I knew from the first time I met you, I knew that heart is never lie. Felt like the sun king in Versailles. And I felt from
열어보겠습니다. 둘, 셋.
the first time I met you, baby, like a night sky in July.
어떡해!
'Cause you, you never
대박인데? 어떡해. 감동이다, 진짜. 풍선이 왔는데 깜짝으로 보내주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지혜님. 여기 보시면은 우리끼리 첫 번째 만남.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예쁜데?
안에 풍선도 되게 많아.
오, 그니까. 지금 이제 오픈 십 분 전이고요. 약간, 약간 울렁울렁. 잘 하고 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갑자기
이렇게 챙겨드릴게요.
담아가시면 되니까.
안녕하세요.
네.
나는
두 개씩?
얘 이거다. 일 등! 이 등! 오!
머그.
우와!
나.
예. 예. 얘 오뎅이지. 예.
끝.
친구들이랑 같이 하라고 하시고.
저 풍선은 차 끝에 매달고 가야 되나?
열어볼게요. <laughs>
아, 그럼 약간 메리칸.
아! 어, 완전 귀여워.
헐. 이태.
완전 우리 취향 아니야?
맞아.
곰돌이 양말입니다. 하나씩 선택을 하십시오. 하나씩 고르세요.
우와.
우와.
혜진, 언니 고르세요. 나?
뭐, 지금 이제 다 정리하고 집으로 갑니다. 요거 다 싣고 가야 돼요. 어. 안녕하세요, 우리 여러분. 저희 집에 산타가 왔다 간 것 같아요. 어제 선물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이렇게 다 가지고 왔고요. 이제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부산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고 멀리서 와주신 분들, 먼 걸음 해주신 분들도 많이 계셨어요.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조금 미숙한 부분도 있었을 거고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었을 거고 그런 마음들이 저도 들었고 아마 우리님들도 그렇게 느끼셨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좋은 시간 되셨나요? <laughs> 받은 선물들은 기쁘게 감사하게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편지가 아마 안에 더 들어있을 것 같긴 한데 이제 다 챙겨서 또 다 읽어볼게요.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이제 이벤트가 마무리되었으니까 추후 기부하는 곳 그리고 수익금 이 부분도 정리를 조금 해가지고 공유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 오늘의 미션, <laughs> 오늘의 할 일은 천천히 이제 편지도 읽어보고 선물도 언박싱을 하고 그렇게 하려고 해요. 그리고 이 영상에서 꼭 언급하고 싶은 게 이번에 이벤트 준비하면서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거든요. 저는 성격상 도움을 막 요청을 자주 하는 편은 아니거든요. 이번 이벤트를 잘 진행하기 위해서는 저 혼자 할 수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고 친구들, 주변 지인들 조언도 많이 듣고 같이 의논도 하고 그날 이제 옷이랑 굿즈들이랑 판매도 도와주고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나 혼자 다 했다고 할 수 없는 어제 전주에서 오신 우리님이 주신 초코파이 하나 먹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우리 여러분. 오늘은 십이월 삼십일, 이천이십일 년이 얼마 안 남은 날인데요. 제가 이번 영상을 좀 프로젝트성처럼 조각조각 조각 모아가지고 연말에 우리끼리 이렇게 좀 따뜻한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좀 띄엄띄엄 촬영을 했다 보니까 아마 선물 풀어본 거에서 훅 뛰어 넘어왔을 거예요. 십이월 십일일 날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지금 이제 보름 정도의 시간이 지난 일상이고요. 그때 받았던 선물들을 지금도 열심히 잘 쓰고 있고 잘 먹고 있고 편지는 지금도 잘 간직하고 있고요. 이 소식도 같이 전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결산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어, 이번에 옷 판매한 것들, 옷, 하, 어, 옷 판매한 플리마켓 그리고 제작 상품들. 사실 수익은 옷에서 좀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옷을 제가 거의 자켓류도 삼만 원, 이십만 원 넘는 것들은 맥시멈 제가 육만 원인가? 그 정도에 받았고 나머지는 거의 다 육만 원 아래. 거의 자켓류 이런 것들 삼만 원, 뭐 니트류 만 원, 가디건 만 원, 다 거의 만 원, 이만 원, 삼만 원대로 판매를 했어요. 옷 판매한 거, 그리고 언니가 만든 파운드 케이크랑 휘낭시에도 판매했는데 그것도 수익금이 한 십만 원 정도. 수익금을 제가 합산을 해보니까 삼백오십만 원이 나왔습니다. 순이익 삼백오십만 원에는 이제 저의 인건비라든지 다른 친구들의 인건비 이런 건 들어가지 않았고요. 정말 그 상품의 원가 그런 것들 최소한으로 덜어내고 남은 금액입니다. 혹시 해서 말씀드리면 제가 이벤트 할 때 친구네 카페를 대관했잖아요. 대관한 거를 공짜로 한 건 아니고 대관비 그리고 뭐 재료값 고마움의 의미로 좀 이렇게 챙겨주고 음료 준비하고 그런 것들은 다 제가 직접 제 돈으로 사비로 한 거고요. 제가 관심 있게 지켜보던 곳에 후원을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서 부산 유기동물 보호센터에 후원을 하기로 결정을 했고요. 케이지가 급하다라고 하셔가지고 케이지를 후원을 하기로 결정을 했고 케이지 하나에 십육만 원 정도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십육만 원 곱하기 열여섯 개. 원래는 이번 주 초에 벌써 왔어야 되는데 지금 연말이고 그래서 물류가 많이 급증을 해가지고 내일 도착을 한다고 해요. 그리고 아기 고양이들 그 먹을 수 있는 캔이랑 그 베이비 사료가 따로 있더라고요. 그게 좀 급하다고 해가지고 합쳐서 삼백오십만 원 상당의 후원 물품으로 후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여기서 차로 한 삼십 분 정도 가면 되고요. 잘 다녀오겠습니다.
네.
모래 네 박스 했고요.
열심히 잘 씻어주고.
케이지를 이렇게 열여섯 개. 안녕. <laughs> 이건 제가 싣고 온 건데 이것도 고양이 사료랑 필요한 것들을 샀습니다. 아, 아이고. 지금 이걸 다 풀고 정리를 하려면은 조금 놓을 자리가 없는 것 같아서 이렇게 두고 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다음번에는 또 봉사를 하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귀엽다. 안녕. <laughs> 방금 도착했는데 구독자님 만났어요. 구독자님이랑 같이 사진 찍고 <laughs> 제가 원래 오늘 그 택배를 다 까고 자리에 옮기는 것까지 같이 하려고 왔거든요. 물량이 좀 많기도 하고 지금 있는 자리에서 더 막 싸우면은 너무 이렇게 조금 나중에 정리를 하신다고 했고, 그 보니까 이렇게 강아지들이 물어뜯고 이렇게 철을 앙앙앙앙 이렇게 물어가지고 많이 훼손이 되고 녹슬거나 낡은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혼자 산 건 아니잖아요. 저는 이제 오늘 대표로 왔고 우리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되게 의미 있는 연말 맞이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박수! <laughs> 어, 너무 너무 좋고 우리 여러분들도 연말 마무리 잘 하시고 아마 이게 오늘 올라갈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도 같이 파이팅 해봅시다. 우리는 내년에 만나요. Happy New Year! 안녕!